응?
아침 햇살 반짝이는 방 안에 눈을 비비며 깡총이 일어나 작은 손으로 엄마를 콕콕 안녕 오늘 뭐 할까? 깡총 깡총 뛰어가는 두 발 방긋 웃는 얼굴에 햇살이 춤춰 장난감도 친구도 모두 반가워.
예.
깡총이와 함께면 매일이 놀이터.
우와! 아니, 앉아서도 잘 타네.
엄마,
엄마, 엄마, 이거 보세요.
낮잠 자고 일어나면 또 신나
빵빵.
빵빵빵
까르르 웃음소리 온 집안 가득 아기
빵빵빵. 또 책 읽어줘? 엄마, 엄마, 이거 보세요.
빵빵빵
발자국 따라가는
우와.
빵빵빵
하루 깡총이 너는
길쭉길쭉 나무가 상쾌한 냄새를 뿌려요.
빵빵빵
사랑이야.
빵빵빵.
깡총 깡총 뛰어가는 두 발 방긋 웃는 얼굴에 햇살이 춤춰 장난감도 친구도 모두 반가워.
One little finger, one little finger, 아, 아. 오잉? 바닥에 뭐가 있어? 응?
깡총이와 함께면 매일이 더
응. 어, 주한이도 안녕 해줄까? 안녕. 안녕. 어, 나비한테 안녕 해줄 거야?
깡총 깡총 뛰어가는 두 발 방긋 웃는 얼굴에 햇살이 춤춰 장난감도 친구도 모두 반가워.
큰 나비한테 인사해줄래? 안녕. 응, 작은 나비한테도 안녕 해줘. 오,
깡총이와 함께면 낮잠 자고 일어나면 또 신나 까르르 웃음소리 온 집안 가득 아기 발자국 따라가는 하루
거기도 나비 있어. 나비 안녕. 됐다. 또, 또, 엄마, 엄마, 이것 보세요. 찰랑찰랑 올챙이가 춤을 춰요.
빵빵빵빵.
빵빵.
깡총이 너는 사랑이야.
음, 올챙이가 춤을 추고 있대. 주한이도 춤춰볼까?
아니야.
아니야. 그거 읽어줘? 크롱이 마음에 들었어.
아침 햇살 반짝이는 방 안에 눈을 비비며 깡충이 일어나 작은 손으로 엄마를 콕콕 안녕
옳지.
오늘 뭐 할까? 깡총깡총 뛰어가는 두 발,
저 위에 슝 하고 지나갔지.
방긋 웃는 얼굴에 햇살이 춤춰.
응?
장난감도 친구도 모두 반가워.
우와. 점프, 점프. 코가 점프됐어.
깡총이와 함께면 매일이 놀이터.
응?
낮잠 자고 일어나면 또 신나.
음, 코. 코가 눌렸지?
까르르 웃음소리 온 집안 가득.
코가 꾹 눌렸어. 꾹 눌렸어.
아기 발자국 따라가는 하루.
꾹.
깡총이 너는 사랑이야.
빵빵빵빵빵빵. 빵빵빵. 오. 꾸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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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까. <laughs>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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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꾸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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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까. 오, 저희 빙글빙글 돌고 있어. 빙글빙글 빙글빙글. 어, 까꿍. 조심 조심.
낮잠 자고 일어나면 또 신나. 까르르 웃음소리 온 집안 가득. 아기 발자국 따라가는 하루.
어, 내려올래?
깡총이 너는 사랑이야.
오, <laughs> 무서웠어.
낮잠 자고 일어나면 또 신나. 까르르 웃음소리 온 집안 가득. 아기 발자국 따라가는 하루. 너는 사랑이야. You.
에이.
햇살이 반짝 구름은 둥둥 깡총이는 오늘도 신났지. 작은 신발 신고 달려가요.
아? 거기 있어. 엄마가 엄마 치워줄게.
놀이터엔 친구들이 와글와글 와글.
쏙. 하나, 둘.
미끄럼틀 슝 내려오고 그네는 높이 붕붕
우와. 오, 찾았다.
모래 위엔 발자국이 깡총이 발로 찍찍찍.
오, 그렇지.
깡총 깡총 깡총이 뛰어요.
오.
놀이터는 우리 세상이에요. 모래놀이 그네 타기 숨바꼭질. 깡총이는 신나는 모험가예요. 모자 푹 눌러 쓰고 삐죽 웃음. 엄마 나 혼자 할 수 있어요. 작은 손에 삽 하나, 양동이도 챙겨 모래성도 슝 완성.
우와, 찾았다. 엄마가 넣어? 엄마 여기다 쏙 넣어? 쏙.
회전놀이는 빙글빙글 친구 손잡고 으샤으샤.
오잉?
깡총이는 오늘도 놀이터 대장이죠. 깡총 깡총 깡총이 뛰어요.
아몬드 쏙 넣어주세요. 옳지. 옳지.
놀이터는 우리 세상이에요.
아? 옳지, 다 했다.
모래놀이 그네 타기 숨바꼭질.
아! <laughs>
깡총이는 신나는 모험가예요.
아몬드가 또 들어갔네.
웃음꽃 피는 놀이터 강아지도 함께 뛰어요.
음. 여기다 쏙 넣어주세요.
햇살 아래 반짝이는 시간 깡총이와 함께면 더 좋아.
<laughs> 거기다 넣었어.
깡총 깡총 깡총이 뛰어요.
아, 아, 거기 있어. 우와.
하루 종일 웃음이 멈추질 않죠.
엄마도 찾아.
놀자 또 놀자.
어딨어, 어딨어? 아, 거기 있어. 엄마 이거 치워볼까?
깡총이 외쳐요.
이제 주한이가 주워줄래?
내일도 우린 놀이터에서 만나.
아니야.
깡총아 오늘도 참 잘 놀았어.
우와.
작은 손에 햇살을 꼭 쥐고 Good night 사랑해 깡총이야.
고맙습니다. 자, 엄마. 쪽. 음. 거기다 넣을 거야. 에이? 다시.
아침 햇살 반짝이는 방 안에 음, 음. 눈을 비비며 깡총이 일어나. 음. 작은 손으로 엄마를 콕. 안녕 오늘 뭐 할까. 깡총깡총 뛰어가는 발 방긋 웃는 얼굴에 햇살이 춤춰.
오, 아.
장난감도 친구도 모두 반가워.
흰색, 엄마의? 고맙습니다. 주원이는 빨간색 할 거야?
깡총이와 함께면 매일이 놀이터.
음.
낮잠 자고 일어나면 또 신나.
알,
까르르 웃음소리 온 집안 가득. 아기 발자국 따라가는 하루. 깡총이 너는 사랑이야.
베이비 도도, 빠방.
낮잠 자고 일어나면 또 신나. 까르르 웃음소리 온 집안 가득. 아기 발자국 따라가는 하루. 깡총이 너는 사랑이야.
응.
자고 일어나면 또 신나. 까르르 웃음소리 온 집안 가득. 아기 발자국 따라가는 하루.
엄마?
깡총이 너는 사랑이야. 낮잠 자고 일어나면 또 신나. 까르르 웃음소리 온 집안 가득. 아기 발자국 따라가는 하루.
비행기 만들어 줄게.
깡총이 너는 사랑이야.
엄마.
아빠. 비행기잖아.
아침 햇살 반짝이는 방안에 눈을 비비며 깜짝 일어나
응?
아빠 상어지?
작은 손으로 엄마를 콕콕.
비행기, 비행기 날려봐.
안녕 오늘 뭐 할까.
오.
음, 음.
깡총 깡총 뛰어가는 두 발 방긋
어.
아빠가 해?
웃는 얼굴에
아빠가 가져가세요.
아빠 해볼까?
햇살이 춤춰. 장난감도 친구도 모두 반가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깡총이와 함께면 매일이 놀이터.
오. 슝?
낮잠 자고 일어나면 또 신나.
응?
까르르 웃음소리 온 집안 가득.
뭔가 아직 하고 있어? 뭔가 다 했어?
아기 발자.